1분만 들으면 대지 읽은 척할 수 있어. 가난하지만 성실한 농부 왕룽에게 땅은 세상의 전부였어. 예쁠 건 없어도 알뜰하고 강직한 오란과 결혼해 자식도 낳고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지. 전쟁과 기근 속에서 큰 고생도 하지만 결국 엄청난 부를 쌓으며 대가문의 주인으로 우뚝 서게 돼. 그러나 풍요가 찾아오자 비극도 시작됐어. 시간이 갈수록 조강지처인 오란을 외면하고 첩질을 거듭하며 향락과 사치를 일삼지. 집안은 개판이 됐고 가슴앓이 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주던 오란마저 세상을 떠나. 왕룽은 그제야 땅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만 자식들은 그렇지 않았어. 죽음을 앞두고 왕룽이 절대로 땅을 팔지 말라고 당부하자 아들들은 그러겠노라 해놓곤 자기들끼리 속닥이지. 펄벅은 보여줘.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갈 뿐인 우리 삶의 본질을. 고난을 극복할 힘은 변치 않는 소중한 가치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행복을 지키는 것도 그 소중한 가치를 저버리지 않는 데서 비롯됨을. 성공을 향해 인내와 끈기로 달려가면서도 늘 주변을 돌아봐야 해. 소중한 것들을 하나씩 잃다 보면 성공의 끝자락에 불행이 기다릴지도 몰라. 지금 우리가 딛고 서 있는 마음의 땅은 안녕한지 서로의 생각을 나눠보자.